내 이름은 김철수. 서울시 토마토구 신선동에서 태어나 신선초, 신선중, 신선고를 다니고 있는 이 지역 토박이다. 어렸을 적부터 워낙 사고를 많이 치고 다녀서 이 동네에선 날 모르는 사람이 없다. 안녕하세요. 어, 철수 어서 와라.
김철수, 너도 이 학원 다니냐?
야, 철수야, 내 옆으로 와, 내 옆으로.
어, 김철수, 네가 도서관에 왜 옴? 드디어 공부하게? 철수야, 너희 어머니는 잘 계시니? 아줌마가 김치를 맛있게 담궜는데 이따가 좀 가져갈래?
야, 피씨방 갈래 김철수?
야, 네 남친 왔다. 어, 뭐래? 쟤가 왜 내 남친이야?
오메, 저거 철수 아닌가? 헤이, 미스터 철수. 아우, 내가 정신 차리고 이제 공부 좀 하겠다는데 왜 다들 날 가만 안 두는 거야? 이런 곳에 있는 독서실이면 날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? 아니, 근데 이 건물에 사람이 있긴 한 건가? 수능까지 남은 시간 백 일. 하루에 일 점씩 올리면 꿈의 대학, 토마토 대학도 갈 수 있어. 자, 이제 집중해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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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아우, 아우, 더럽게. 아, 어우. 아. 자기야, 커피 마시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데 조용 좀 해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 근데 이거 커피가 아니라 오뎅 국물인데 같이 드실래요?
에? 에? 어, 배부르다. 어, 형 잘 먹었어요.
<laughs> 응, 공부하다 또 배고프면 얘기해.
어. 어우, 먹으니까 졸리네. 한잠 자고. 어! 김철수, 정신 차려. 오늘을 놓치면 최대 구십구 점이야. 집중하자, 집중. 삼 곱하기 이는 육, 육, 칠에 사십이, 팔, 사, 이십사, 칠, 구, 육십삼. 아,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진짜 다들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낙서나고 앉았네. 어? 어, 저기요, 아직 공부하고 있어요. 여기 불 좀 켜주세요. 저기요.
공부는 잘 되니? 놀라게 해서 미안. 이 독서실에서 대학 가려고 공부하는 사람은 네가 처음이라 너무 반가웠어.
아, 아, 네. 그니까 그 삼수째 공부 중이라는 낙서가 형이 쓴 거라는 거죠? 그, 근데 왜 귀신이 되셔서?
아, 그, 그게...
아들, 그동안 공부하느라 고생했다. 긴장하지 말고.
너 좋아하는 불고기 도시락이야. 점심시간에 체하지 않게 천천히 먹어.
어머니, 아버지, 재수에 삼수까지 지원해줘서 감사해요. 진짜 이번에 후회 없도록 잘하고 올게.
헐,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그렇게 허무하게 죽었다니.
저 그래서 말인데 혹시 너만 괜찮으면 내가 시험 대신 쳐줄 수 있는데.
네? 대신, 대신이요? 수, 수능을?
성, 성적은 진짜 보장할 수 있어. 나 인서울은 기본이었고 서울에 있는 토마토대 가려고 삼수한 거야. 내가 네 몸에 빙의해서 시험만 치게 해주면 진짜 후련하게 저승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때?
어... 빙의요? 귀신한테 내 몸을 빌려준다고? 그런 건 꺼림칙한데? 아니야, 그래도 토마토 되면 우리나라 일 등 대학이잖아. 사실 지금 내 성적으로는 수도권 대학도 간당간당한데 완전 대박 기회 아니야 이거? 생각해보면 이거 완전 고스트 장기왕 스토리잖아. 아유, 어쩌지? 그래, 지난 백 일 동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나 혼자서도 잘 풀 수 있을 거야. 오케이, 일 번 문제는 쉽네. 삼 번.
오 번.
이 번 문제는 아, 좀 어렵네. 그래, 오 번.
일 번.
아씨, 그냥 형이 다 해요.
오케이, 나한테 맡기고 너는 좀 쉬고 있어.
야, 김치수 빨리 왔다 와.
어, 알겠어. <laughs> 역시 대학교의 꽃은 엠티죠. 이따 버스에서 영 옆에 앉아가야겠다. <laughs> 어, 형. 아, 형 오랜만이에요.
아, 철수야. 그래.
형 진짜 고마워요. 형 덕분에 내가 이렇게 좋은 대학까지 왔네. 진짜 내 인생에서 형 만난 게 최고 행운이야.
아니야, 나도 네 덕분에 수능시험도 치고 꿈에 그리던 토마토 대학도 와보고 진짜 고마워 철수야. 앞으로도 행복해라.
고마워요 형. 그래, 지난 백 일 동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나 혼자서도 잘 풀 수 있을 거야. 오케이, 일 번 문제는 쉽네. 삼 번.
과연 그럴까?
이 번 문제는 아, 좀 어렵네. 그래, 오 번.
다른 애들은 다 사 번 했는데 혼자만 오 번이야.
삼 번 문제는 삼 번.
아이고, 우리 철수 대학은 포기했나봐. 아, 그러게 내가 도와준다니까.
야! 시끄러! 내가 알아서 풀겠다는데 왜 자꾸 쫑알쫑알 대는 거야? 거기 학생, 짐 챙겨서 나오세요.
아, 결국 수능도 못 치고 대학은 빠른 포기? 아, 그래도 그렇지. 뭐 벌써 군대를 가냐? 재수 안 해? 재수하면 내가 진짜 도와줄게. 생각 잘해봐.
필수!
<laughs> 야, 네가 무슨 해병대냐? 아, 그리고 군대에서라도 공부하려면 좀 덜 빡센 데를 가야지. 왜 해병대를 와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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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사람이 귀신을 잡아?
내가 귀신 잡으려고 해병대 왔다. 너 내가 오늘 저승으로 보낸다.
앞으로도 행복해라.
고마워요, 형.
어, 형, 이거 왜 이래요? 왜, 왜 내가 여기 있어?
아, 그게 철수야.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토마토 대학교 가보니까 대학생활이란 것도 해보고 싶어졌어. 미안하다, 철수야.
어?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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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형! 아, 형 장난치는 거지? 야, 야, 돌아와! 야, 야, 내 몸 내놔!